예, <clears throat> 그, 그 부도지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 어, 이 내용을 뭐냐면은 정리해서 어, 두 번째 강의를 한번 이어가 볼까 합니다. 어, 제가 정리된 내용을 읽으면서 이걸 설명하면 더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도지의 팔 장의 이제 기록을 먼저 보면 어, 천축 환인 시대라는 것은 이만 오천 년에서 약 일만 천 년 전까지를 말하는데, 이 시기 중에 예, <clears throat> 마지막 빙하기 제사 간빙기 중에서 어, 일만 팔천에서 일만 천 년 전이라 그랬죠. 사이에 혹독한 빙하를 통해서 우리가 고립된 어, 천축국들은 마지막 빙하기와 함께 반고 환인 시대를 거치면서 이 지역을 떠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 기록이 박제상 선생의 부도지 기록이라는 것이고요. 신라가 박제상 선생의 선대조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들이었기 때문에 이고, 황궁씨, 청궁씨, 백소씨, 흑소씨가 바로 천축국에서 전 세계 인류가 여기서 어, 만나게 어, 되었다가 다시 이것을 그 이 판찰라스 지방을 떠나게 되는 내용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아, 부도지 구장의 기록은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기 전에 일만 사천 년 전에 이미 천축하는 시대 때도 어, 이미 사람은 떠나기 시작했는데 부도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들은 천산을 떠나 아, 태행산맥을 어, 지나서 부산국에 도착했고 이 지역의 요녕성 일대라는 것이죠. 이들이 요녕성 아사도를 짓고 영주, 봉래, 방장, 그 다음에 지리, 한라, 백두 등지에서 은거하며 살았다. 우리가 여기서 산신사상이 자리 잡았고 이들이 삼신각, 성가의 뿌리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산동반도 절강성에서 천축실담을 사용하는 신라 가야인들이 걸어서 한반도에 들어왔다. 이들이 신라 가야의 원적지이다는 것이죠. 이를 분국이라 하지만은 엄밀히 말하면 걸어서 한반도에 들어왔다. 그래서 신라 가야 말이 천축의 말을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의 남북 통일은 요녕성의 북방 성가인 부행 고구려와 신라의 가야의 연합정권이다. 어, 지금도 우리가 나누어져 있는 것은 그런 이유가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통일신라와 발해가 나누어진 것도 그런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통일되면 세계가 격동하게 된다. 우리 주변 사 대 강국은 이를 두려워하는 것이고요. 아, 명칭이 많다는 것은 사연도 많은 것이고 사연이 많으니 그것이 진실에 가깝단 말이 되는 것인데, 이 작은 한반도에 고구려, 백제, 신라, 발해, 고조선까지 다 찌그러뜨려 넣은 학자들이 이번에 이 마지막 기, 기회에 우리는 이런 어, 박제상 선생의 부도지와 상고사, 고대사, 태고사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반성하기 바란다는 것이고요. 오랜 세월이 지나는 동안 황궁씨의 무리들은 부산국의 좋은 땅에서 풍요롭게 살았다는 것이죠. 특히 살과 콩, 조, 기, 기장, 어, 그리고 해산물, 범피, 호피, 원숭이, 코끼리, 물개 가죽, 압록강에서 나오는 수화목 등 많은 교역 물품을 요하 일대에서 무역상들에 공급하였다는 것이죠. 당시 환인씨의 나라는 천재 울국으로서 이주년에서 있었으며 전세계에 파견사를 보내 다스렸다는 것이고, 이 환궁씨 일족들이 어, 청구에 먼저 들어와 발판을 마련하여 훗날 지금으로부터 약 육천오백 년 전에 천재 울국에서 환웅씨가 무리 삼천을 이끌고 부산구로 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른바 환웅이 서자라는 것은 신의 아들들이라는 뜻인데, 이 사자는 올바른 뜻의 시바신이 보낸 사자이라는 것이죠. 이 시바신이 지금도 <clears throat> 인도 땅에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뭐냐면은 어, 시바신이 보냈다는 걸로 봐서 어, 우리가 어, 역사가 어, 천축국에서 뭐냐면은 어, 왔다는 것을 분명하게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